와이프가 육십만 원 주고 밥솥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쿠, 쿠쿠 밥솥인데, 아, 이거는 좀 너무 가격이, 예.
육십만 원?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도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
지금도 회식했겠는데?
이 밥솥에 무슨 육십만 원을 쓰냐.
반갑습니다. 오늘 비교해볼 영상은 육십만 원대 쿠쿠 압력밥솥, 그리고 샤오미 미지아 사만 원대 일반 밥솥, 그리고 스테인리스 냄비밥, 그리고 하나는 돌솥밥.
어, 쿠쿠.
밥맛이 어떤지 한번 네 가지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분들은 뭐 밥 솔직히 신경 안 쓰잖아요.
예.
신 개밥 같은 것도 다 먹고 하잖아요, 우리 남자들은. 근데 여자분들은 약간 쿠쿠나 쿠첸 이런 이런 밥솥을 좋아하시거든요.
음, 예.
뭔가 여심을 공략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것도 육십만 원대 분명히 팔아놓고 직원들 샷다 내리고 회식하고 그 판 직원은 성과급도 받았다.
예. 예. 과연 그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응. 네, 궁금한 거 한번 저희가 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형이 밥하는 거야?
나 할 줄 모르지. <laughs> 먹을 줄 알지.
좀 정량적으로 이제 이거 재가지고 하겠습니다.
네, 보통 저희가 뭐 밥할 때 대충 쌀 집어넣고 뭐 손등 살짝 위에 올라오면 이렇게 했는데, 그 계량컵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주쌀 십칠 년산 아닙니까? 십칠 년산.
십칠 년 산이면 못 먹죠. <laughs> 딱 정확하게 삼백에 맞추겠습니다. 삼백. 음, 소리 좋네.
초반부터 보신 구독자분들 아실 겁니다. 임마 이거 맨날 이렇게 손 씻습니다. 이거.
아시죠?
손 씻죠.
쌀 그 세 번 씻는 거는 국룰이죠.
오늘 세 번 씻고 있죠.
됐습니다. 여기
육십만짜리 지금 한 오만 원치 찌그러졌죠?
쌀은 삼백 그램, 물은 사백 그램 해가지고,
말고 합니까 지금?
아, 물, 물이랑 일 대일 비율 하게 되면 약간 된밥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일 대 일 점 이 비율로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뭐 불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됐고, 이거는.
자, 됐고,
그 다음, 이거 사만 원짜리 밥솥입니다.
그 다음에 사만짜리.
샤오미 거. 오씨, 다 녹네.
이 사단 날 줄 알았다.
응. 녹았어, 났어.
얘기했다.
이 백종원이 그러던데, 쌀 씻을 때 물을 먼저 담고 이렇게 하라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왜죠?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백종원이 그랬습니다.
음. 이게 우리나라 이거 교육의 폐해입니다. 어, 하락하면 그냥 합니다, 이거. 이유도 모르고. 선생님, 부모님 말씀 죽으라고 안 듣는데 백종원 말은 잘 듣죠, 또.
아, 이게 사만 원짜리 샤오미 밥솥이 궁금해요. 이게 워낙 싸가지고 제대로 밥이 될지 이게 좀 궁금하네요.
약간 구조는 우리 옛날에 그냥, 그냥 일반 밥솥 그런 느낌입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이제 밥을 하기 위해서. 근데 육십만 원짜리보다 이게 사만 원짜리가 더 크네.
뭐 크기는 더 클 수 있죠.
어. 어.
크기는 뭐 가마솥이 제일 크지.
아, 계속 해야 되네, 씨. <laughs> 밥 이거 어디 다 먹는 건데. 형 좀 싸, 싸가요, 밥.
머리가 못 살아 쉰다 하는 동안. 음.
냄비밥 됐고.
자, 이제 마지막 돌솥이 너무 작아가지고 예, 밥량을 좀 줄이겠습니다.
양, 예. 돌솥이, 근데 의외로 비싸요. 이거 하는데 거의 한 삼만 원 줬지 싶은데, 이렇게.
음,
내가 예상컨대 밥맛이 돌솥이 제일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드네요. 형 생각은 어때요?
크게 밥맛 차이는 없을 듯. 밥맛보다는 보통 우리 뭐 반찬 맛으로 먹으니까.
아니, 육십만 원짜리 왜 사냐고. 아씨, 먹는 것도 힘드네. 됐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사만 원짜리 밥솥, 그리고 요거는 쿠쿠 육십만 원대.
예, 밥솥. 예.
예, 그리고 요거는 냄비 밥솥.
냄비.
자, 요거는 돌솥.
돌솥. 네.
네, 네 가지 빠르게 한번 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밥 몇 분 해야 되죠?
이거 이십 분 하면 안 되겠어요?
모르네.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기밥솥도 한번 돌려야 되죠?
네. 다 이거 중국어라 가지고 이거 빨간 거 누르면 된다 하던데, 빨간 거. 아, 됐네. 가네, 가네, 맞다. 이것도 고압 백미 시작. 아, 됐네. 이게 확실히 그, 그건 있네. 이거는 한 시간 걸려.
아, 얘는 뭐 불려가지고 지가 하는지 한 시간 걸리고, 예, 요거는 압력이라서 그런지 이십칠 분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육십만 원의 어떤 효과가 있긴 있네요.
예, 예, 밥 삼십 분 정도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아, 지금 밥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음, 뭔가 냄새가 솔솔솔솔 납니다.
예.
고소한 이렇게 밥 냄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확인하죠?
아, 이래 놓고 이거 참 이거 비교 영상을 찍는다고 이거. 이따 한번 살짝 한번 열어보죠.
살짝 열어보죠.
예.
밥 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경과했는데
일단 쿠쿠는 증기 배출을 하고 삼 분 정도 남았다 나오고요. 어, 샤오미는 아직 멀었습니다. 삼십오 분.
냄비밥인데 이거는 다 됐어요. 솥밥.
솥밥도 다 됐습니다. 샤오미 이거 삼십 분 남았. 샤오미가 이거 싼 대신에 확실히 오래 걸리네.
예, 세워라 내워라 하네요. 뭐 샤오미 제품 같은 경우는 미리 밥 해놓으면 되니까.
자, 드디어 밥이 완성됐습니다.
샤오미가 제일 오래 걸렸고요. 요거 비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밥 공기 밑에다가 숫자를 적어놨습니다. 일, 이, 삼, 사 적어놨고 일 번 쿠쿠, 이 번 샤오미, 삼 번 냄비밥, 사 번 돌솥밥.
다 개봉하시죠. 응.
네.
응.
네, 밥은 일단 다 잘 됐습니다.
개방을 하고.
예.
사 번 돌솥
네, 사 번 돌솥 보십시오.
그만큼만 먹고,
일 번 쿠쿠.
쿠쿠 쿠쿠 먹고.
예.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냄비입니다.
자, 삼 번, 삼 번 뭐 냄비, 어, 냄비, 냄비,
여기 있네요, 냄비. 어디로 갑니까? 예. 아, 이 번 샤오미.
샤오미, 샤오미, 어, 샤오미, 샤오미 됐고,
예, 이 번 샤오미. 자, 제가 요걸 알 수 있으니까 뒤돌아서 있을 테니까 한번 이렇게 잘 적어 주십시오.
예, 섞어가지고, 섞어가지고
예. 위에 밥부터 좀 적고 야바이 하듯이 밥을 한번 섞어 주십시오.
뒤돌아 주시고요. 손머리, 예, 올리시고.
뭐 어디 뭐 어디 뭐 범죄자입니까?
<laughs> 이제 구분을 못하기 위해서
뭐 실맹광 아닙니다.
형님 다 이제 준비가 됐고요.
냉정하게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가격대로라면 그게 육십만 원짜리가 제일 맛있어야 되는데, 예, 아닙니다.
이 숟가락 이거 입에는 다 빤 거 아니죠?
예.
음, 일단 밥이 굉장히 찰기가 있네요.
찰기가 있고, 예, 예.
네, 잠시만요. 일단 한번 조금씩 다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는 이거 전기밥솥인 것 같아요.
어, 맛은요?
맛은 다 비슷해요.
맛.
정부미 아니에요 이거? <laughs> 다 정부미 같은데.
<laughs>
확실히 요 두 개가 좀 찰기가 있어요.
음.
물 살짝 살짝 진 듯한 맛. 요게 쿠쿠, 요게 샤오미.
쿠쿠. 예.
왠지 냄비일 것 같아.
어.
냄비가 뭔가 좀 빨리 이게 되잖아요, 이게.
예.
냄비. 그리고 이거 돌솥. 밥맛은 솔직히 그놈이 그놈이에요. 단 하나 좀 윤기가 있고 찰기가 좀 더 있다 이게.
예. 어. 예.
근데 사실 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뭐 어느 걸 줘도 상관없습니다.
예. 예.
그놈이 그놈이에요.
예. 찬밥 정도 되죠. 예.
신개밥 이런 거 많이 먹죠.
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건 뭐예요?
자, 이건 뭐죠? 이 번!
이 번이네.
와, 샤오미네.
샤오미네. 샤오미.
이거는 일 번!
일 번 쿠쿠.
예, 쿠쿠.
쿠쿠.
와, 이거는 삼 번 냄비.
냄비밥.
와, 이게 도수지네. 다 틀렸네.
일단은 맞추기는 실패했고, 샤오미 밥이 사만 원짜리 샤오미 밥이 윤기랑 찰기가 제일 있었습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요렇게 되죠?
예.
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죠?
예.
이게 쿠쿠밥은 물도 좀 실패했습니까?
예.
약간 진 듯한 느낌?
물 다 똑같이 넣었어요. 예.
똑같이 넣었죠? 아까 계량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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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실망이네요.
근데, 근데 이거 좀 뭔가 약간 질다고 해야 되나?
가격은 더럽게 비싼데. 예.
근데 샤오미는 오히려 이게 적당해요. 냄비밥하고 얘들 조금 메마른 느낌. 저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놀랄만한 결과가 나왔는데 또 제가 평가하면 다른 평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한번.
아까 그냥 막 퍼셨는데 저는 밥을 한번 저어주겠습니다.
예.
이거 아까 그냥 바로 퍼셨죠?
예. 예. 원래 져야 되는 거예요?
원래 저어야죠. 여기 한번 싹 저어줘야 됩니다. 밑에 밥하고 이렇게.
왜 얘기 안 했어요?
아는 줄 알았죠?
<laughs> 답답하네, 좀.
진짜 뭐 숨 쉬는 것까지 얘기해줘야 되나?
<laughs>
숨 쉬어야 된다 하면서. 어, 근데 샤오미가 생각보다 밥이 좋아요.
괜찮네, 생각보다. 아.
자, 이렇게 이렇게 퍼놓고 냄비도 한번 이렇게 저어서 어, 밑에 누룽지 됐네요.
이거 냄비밥의 장점이 또 누룽지 아니겠습니까?
예, 누룽지 이렇게 있습니다.
아, 누, 누룽지.
예,
예. 누룽지는 먹지 마세요.
예.
내가 뭐 이따가 먹어야 되니까.
누룽지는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누룽지는 넣으면 안 되지, 카니까.
음, 바로 티가 납니다. 누룽지는. 끝으로
돌솥.
뚜껑을 닫아주세요.
닫았는데 뭐 늦게 닫았다. 한 템포 늦노.
됐네.
자, 이렇게 해서 다 담았고 뒤돌아 서십시오.
뒤돌아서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임의로 섞어놨고 저도 모릅니다 지금. 왕년에 야바이를 좀 해서 이런 거 잘 섞습니다. 이거. 저 자신조차도 속이죠.
자, 보자.
자,
이거 약간 된밥 같은 느낌이네. 아, 근데 밥맛이 진짜 다 똑같네. <laughs>
예, 큰 차이가 없어요.
아, 이 물기가 좀 많네, 이거는. 이 밥은.
근데 나중에 우리가 물 조절을 냄비나 돌솥 같은 경우는 물 조금 더 넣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할 때 이렇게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네. 개인적으로 이 밥이, 어, 이 밥이 제일 맛있어요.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딱 물기랑 이런 거, 그 탱글탱글함 이런 게 괜찮네요. 일 등. 이것도 하니까 샤오미인가?
이름
샤오미 하겠습니다. 샤오미 일 등.
또 아까 또 봤다고 학습했네요. 또 하나.
요거는 이제 쿠쿠. 이것도 나름 괜찮긴 한데 이게 더 맛있습니다.
예, 제가 없을 때 나중에 밥을 먹으려고 하나 붙여놨죠.
냄비밥. 이건 냄비밥인 것 같고 너무 된밥 됐다. 그래가지고 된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인생을 진흙탕 인생을 살아가지고 진밥을 좋아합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돌솥이, 돌솥인 것 같네요.
돌솥. 자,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맛은 아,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자, 따동.
뭔데? 뭔데요? 샤오미 맞아요.
이 번 샤오미.
와,
예. 자, 일 번 쿠쿠.
쿠쿠 맞네.
자, 사 번 이 돌솥입니다.
아, 돌솥이네.
예, 요게 바뀌었네. 아, 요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예, 돌솥.
예, 요렇게. 두 사람 다 샤오미를 일 등으로 뽑았어요.
예.
예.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보, 한번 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결과를 좀 약간 놀랐는데 샤오미가 의외로 하니까 밥을 잘 하네요.
네, 네.
맛있어요, 되게. 진짜 물기도 적당하고 같은 조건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쿠쿠보다는 밥맛이 괜찮았어요.
이제 쿠쿠 같은 경우는 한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삼십 분 만에 밥이 되고, 그리고 샤오미는 한 시간 정도.
네. 네, 그 대신에 예.
정말 너무 배고파서 하, 지금 당장 먹어야 된다 이거 아닌 이상은 그냥 미리 해놓으면 되잖아요, 밥은.
하고, 하고 진짜 급할 때는 오히려 이제 전기밥솥보다는 냄, 해, 아, 햇반도 제일 빠르고 그다음 그다음 빠른 게 이제 냄비밥.
햇반, 냄비.
냄비밥.
보통 돌솥은 잘 없으니까 냄비에다가, 우리 냄비나 돌솥밥도 지금 우리가 약간 되다고 했잖아요.
예. 냄비에다 밥 하시면
물 조금 더 넣으면 똑같을 것 같아요.
예.
쌀이 동일하고 물도 지금 거의 뭐 동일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냄비밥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압력밥솥이 아니기 때문에 압력밥솥보다 물을 조금 더 넣으면은 이렇게, 예, 꼬대지 않고, 예, 좀 찰기가 있다.
음. 음. 음.
근데 뭔가 쿠쿠는 약간 진 듯한, 예, 이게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이렇게 뒤집고 막 이렇게 하면 제자리를 찾아갈 것 같은데 일단은 바로 먹기에는 샤오미가 제일 낫다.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사만 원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시간을 오래 이렇게 열리는 거 빼고는 요거는 쿠쿠 육십만 원 태운 거.
예. 이거는 쿠쿠. 예. 디자인은 그 쿠쿠가 아무래도 가격이 있으니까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예.
그렇죠. 또 쿠쿠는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뭐, 뭐 이거 할 수 있고 저거 할 수 있고 뭐 혼합미 뭐 뭐 백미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죽도 할 수 있고 이런데, 근데 뭐 그런 거 보통 안 하죠, 일반 가정에서는.
예, 맞아요. 음. 예. 그냥 밥만 하죠.
예.
샤오미도 뭐 기능 여러 가지 있다 하는데 솔직히 그 기능 안 쓰잖아요, 밥솥으로.
그렇죠. 다 필요 없고 뭐 합니까 우리가.
<laughs>
밥솥으로 밥만 하면 되지.
어쨌든 샤오미 그 밥솥의 성능이 너무 괜찮았다, 이렇게 평을 할 수가 있.
예. 가성비가 제일 좋다. 보통 이래 냄비밥 이런 걸 하면 빠르게 되고 먹긴 좋은데, 근데 이제 귀찮잖아요. 씻을 때 이게 또 눌러붙고 이러니까. 야, 이거 다시 한번 보지만 이거 좀 약간 좀 충격적입니다. 이거 지금 지극히 저희 개인적인, 저희들이 개인적인 소감인데 저희들 평가는 이렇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일반 남자들이잖아요. 그죠?
예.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뭐 그냥 뭐 반찬 좀 있고 그냥 뭐 돼지국밥 좋아하고 이런 남자들인데,
저도 한국 사람으로서 쿠쿠 제품을 응원하고 싶, 싶지만 <laughs>
뭐야, 삼 일짜리인데 일장기 있는 거 아닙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쿠쿠 제품을 이제 응원하고 싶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샤오미 밥이 제일 괜찮았다, 이렇게 하죠.
본인이 만약에 자취를 하고 이렇게 혼자 만약에 솔로로 있다, 그럼 어떤 거 살 거예요?
저는 무조건 이거죠, 샤오미죠.
샤오미. 물론 샤오미 아니더라도 시중에 나와 있는 그냥 싼 밥솥 이런 거라도 하면 제 생각에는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육십만 원까지 태울 가치가 그만큼 있나 싶으네요.